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기미 얘기를 좀 하려고요. 저희 병원이 탄력 리프팅 잘하는 병원인 건 맞지만 탄력 리프팅만 하고 그것만 잘하는 병원은 아닌 거 아시죠? 여러분 기미 때문에 고민 많으신 분들 많으시죠? 그래서 어떤 치료를 하고 계신가요? 아마 제일 먼저 말씀하시는 게 토닝일 겁니다. laser toning 또는 유사한 방식의 각기 다른 이름을 가진 토닝, 어쨌든 주로 레이저 치료를 받고 계실 텐데요. 여기서 한번 우리가 이성적으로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기미의 laser toning 굉장히 좋은 치료입니다. 매우 맞는 얘기인데요. 그러나 레이저 토닝이 전부다 라고 얘기하면 100% 틀린 얘기가 돼요. 기미는 점하고는 달라요. 점처럼 한번 잘 빼고 나면 끝! 그런 게 아니고요. 기미 치료가 어렵다고 하는 이유는 지금 있는 멜라닌 색소를 빼기가 어려워서가 아니라 계속 차 들어오는 새로운 멜라닌이 생기는 것을 막는 게 어려워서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렇다면 기미 치료는 적어도 두 단계여야 해요. 지금 있는 멜라닌 색소를 최대한 제거하는 첫 단계에서 끝나면 안 되고요. 그 자리에 또 차 들어오려고 하는 멜라닌 생성 과정을 차단하는 두 번째 단계가 같이 가야만 기미는 좋아져요. 훗날 기미를 완치시키는 어떤 단 하나의 치료법이 나온다고 했을 때 저는 그 치료법은 색소를 제거하는 첫 단계의 치료가 아니라 멜라닌 생성을 막는 두 번째 단계에 대한 치료법일 거라고 확신해요. 그게 먹거나 바르는 약이 되었든 주사의 형태가 되었든 스킨케어나 화장품이 되었든 아니면 레이저가 되었든 그만큼 멜라닌 생성을 효과적으로 막는 게 기미의 치료에 있어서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저희가 이번에 이벤트로 집중 미백 패키지를 만들었는데요. laser toning만 하지 않고 매회 스킨케어에 다른 종류의 레이저도 섞고 심지어 주사 치료까지 함께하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토닝 레이저 이외에 같이 가는 이런 치료들의 목적은 전부 멜라닌이 새로 생겨나는 것을 효과적으로 막기 위함이에요. 지금까지 얘기한 기미 치료 두 단계에 하나만 덧붙이자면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자외선 차단이죠. 제가 레지던트 때 피부과 교과서를 공부하면서 믿을 수 없었던 내용이 있어요. 기미에 대한 내용이었는데 자외선 차단제를 잘 사용하면서 햇빛을 잘 차단했더니 꽤 많은 퍼센트의 환자들이 정말 큰 호전을 경험했다고 하는 내용이에요. 필드에서 기미 치료를 늘 하고 있는 제가 지금 다시 보아도 정말 이만큼이나 좋아졌다고 라며 놀랄 만큼의 호전. 물론 교과서에 담긴 그 연구 결과가 우리보다 스킨 타입이 다른 인종을 대상으로 한 연구였기 때문에 인종별 차이는 어느 정도 있을 수 있다고 하더라도 교과서 속의 그 내용이 거짓이 아니라면 생각보다 자외선 차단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정말 중요합니다. 아마 보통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자외선 차단 잘하면 기미가 더 진해지거나 더 새로 생기지는 않겠지라고.
그런데 그 이상이라는 거예요. 더 심해지는 걸 막는 예방 정도만을 위한 자외선 차단이 아니라 자외선 차단을 정말 잘하면 이것만으로도 기미가 많이 좋아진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 우리 한번 해보자고요. 제가 오늘 얘기한 기미치료의 패러다임 이해하셨죠? 첫 단계, 지금 어둡게 보이는 멜라닌 색소 자체를 제거, 파괴, 없애는 치료. 더 중요한 두 번째 단계, 새롭게 멜라닌 색소가 만들어지고 퍼지는 것을 억제하는 치료. 여기 하나 더, 확실한 자외선 차단. 이 기본 패러다임 위에 짜여진 참 좋은 기미 치료 프로그램, 저희 유앤정피부과의 이전 기념 이벤트입니다.